안녕하세요. 스케이트를 타러 서울광장에 왔습니다. 저는 어릴 때 한강 인근의 흑석동이란 동네에서 자랐습니다. 옛날에는 지금보다 훨씬 추웠던 것 같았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겨울이면은 항상 한강이 꽁꽁 얼었던 것 같았습니다. 또 지금과 달리 한강이 넓지 않았었고 샛강이라고 해서 지금의 이촌동 쪽은 모래 웅덩이가 많았습니다. 여기가 창경궁 연못인데 어릴 때 스케이트를 처음 타본 곳입니다. 옛날에는 창경원이라고 했었고 케이블카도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경희루가 보이는 거로 봐서 경복궁 연못에서도 스케이트를 탔었던 것 같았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십 대 후반에 경기도 일산으로 이사를 왔었는데요. 집에서 조금만 걸으면은 이런 논이 꽁꽁 얼어서 스케이트를 많이 탔던 기억이 납니다. 별다른 놀이문화가 없었던 그 시절의 추억이 아른거리기만 합니다. 또 군부대가 많아서 군부대에서 만들어 놓은 스케이트장의 추억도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 사십오 년 만에 작년에 한번 타보고 발이 안 떨어져서 포기했다가 올해는 기필코 십 대의 그 시절처럼 스케이트를 타고 싶어 도전하기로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여기는 서울시청 스케이트 광장입니다. 이용료는 천 원이었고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일까지 운영되어서 그때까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uatro paredes, em quatro paredes, em quatro paredes, em quatro quatro.
Na festa do fim de semana, só o Leblon. Ela chega e desencana com passo bem solto, passo bem solto, passo bem solto. Na festa do fim de semana, vai me parar, vai me parar, vai me parar, vai me parar, vai me parar.